우리 또 오전에 이어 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하나님께서 언약을 지키시는데 그 솔로몬이 왕이 될 때 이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이런 말을 감히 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비 다윗에게 말씀하시기를 내 자손이 자기 길을 삼가서 내가 내 앞에 행한 것 같이 내 율법대로 행하기만 하면 네게로 쫓아나서 이스라엘 위에 앉을 사람이 내 앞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사오니 이제 다윗을 위하여 그 허락하신 말씀을 지키시옵소서. 야, 솔로몬이요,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을 향하여 이렇게 감히 말합니다. 이게 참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런 내용들도 누가 감히 하나님께 이렇게 했던 사람을 기억하십니까? 그렇지, 모세가 그랬습니다. 모세. 모세가 하나님을 향하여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는 꼬라지가 하도 괘씸해가지고 모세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나 이제 다시는 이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내가 언약하지 않겠다. 이것들을 다 멸하고 이제 모세의 후손으로 하겠다. 그렇게 진노하시니까 모세가 뭐라 그랬습니까? 하나님, 그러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 약속하시지 않으셨습니까? 하고 하나님께 막 대듭니다. 저는요, 이러한 이 모세의 그 장면을 읽으면서 눈물이 나더라고요. 정말 하나님의 사랑이 보이더라고요. 모세의 믿음, 그거는요, 신념이 아니었습니다. 모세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자기가 이스라엘의 역사를 알잖아요. 아브라함의 역사를 알잖아요. 창세기 십오 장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후손을 이방으로 보내가지고 거기에서 사백 년을 지내게 하시면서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시고 사백 년 만에 거기에서 나오게 하신다. 그거 모세가 너무 잘 알고. 그러니까 모세가 지금 어떤 신분에 있었습니까? 애굽 바로 왕의 왕자의 신분으로 있었습니다. 그때가 마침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언약하신 사백 년이 도래했습니다. 야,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대로 이 애굽에서 나가지고, 나가가지고 가나안 땅으로 가야 할 때구나 모세가 안 겁니다.
그러면 이 일을 누가 할 것인가? 모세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자기밖에 뿐인 거예요. 물론 이건 저의 상상입니다. 누가 과연 이 바다의 모래와 같이 하늘의 별과 같이 이 번성한 이 수백만의 아브라함의 후손을 이 애굽에서 건져내어 가지고 저 가나안 땅으로 이끌어갈 지도자가 과연 누구겠는가? 아무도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어떻게 했습니까? 자기가 나선 겁니다. 하루는 자기 백성이 히브리 백성이 어떻게 지내는가 둘러보러 나갔지요. 아, 나갔는데 보니까 뭘 목격했습니까? 애굽 사람이 히브리 사람을 채찍으로 치고 괴롭히는 걸 봤지요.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그 애굽 사람을 쳐 죽여가지고 모래에 파묻어 버렸어요. 그 다음날 또 자기 민족, 자기 백성이 어떻게 지내는가 또 둘러보러 나갔지요. 이번에는 히브리 사람끼리 또 싸우는 겁니다. 서로 단합해도 모자랄 판에 서로 싸우고 있는 거예요. 모세가 나섰지요. 왜 이러냐고. 우리가 단합해도 모자랄 판에 왜 이러냐고. 아, 그런데 이 사람들이 뭐라 그랬습니까? 아니, 당신이 우리 지도자냐. 어제 애굽 사람을 죽였듯이 우리도 그러려느냐. 내가 저 바로에게 가서 당신을 고발할 것이다. 모세가 어떻게 했습니까? 그 길로 도망쳤습니다. 그 길. 그때 모세의 마음이 어땠겠습니까? 배신감. 내가 그래도 여태까지 창세기 십오 장에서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것을 믿었고 그 일을 하나님이 내게 맡겼을 것이라고 믿어서 내가 잘해보려고 이러고 있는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가. 모세는요, 그 길로 저 미디안까지 도망가가지고는요, 다시는 하나님을 생각하지도 않았습니다. 하나님 믿지도 않았습니다. 그렇게 모세는요, 사십 년을 세월을 보냈습니다. 사십 년. 그의 날이, 나이가 팔십이 됐을 때 하나님이 찾아오셨죠. 네가 애굽으로 가거라. 가서 내 백성을 구해내라. 이게 모세의 귀에 들어가겠습니까? 들어갈 리가 없지요. 못 간다. 가거라. 못 갑니다. 가거라. 나 못 갑니다. 나 하나님 못 믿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런저런 증거들을 막 보여주시잖아요. 그래갖고요, 멱살 잡혀서 끌리가듯이 어디로 갑니까? 애굽으로 갑니다. 가서 애굽 바로왕에게 뭘 말합니까? 내 백성을 보내라. 바로왕이 뭐랍니까? 웃기는 소리 하지 마라. 모세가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을 향하여 보십시오. 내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안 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게 모세입니다. 그런 모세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멸하려고 하니까, 아브라함의 후손을 완전히 끊으려고 하니까 모세가 그러는 겁니다. 하나님 그러시면 안 되지요. 하나님이 언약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창세기 십오 장에서 언약하시지 않으셨습니까? 하나님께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그렇게 변화시키신 겁니다.
믿음의 모세로 만들어버리신 겁니다. 솔로몬이 지금 그거 아닙니까? 하나님, 나를 왕시켜 주세요. 나를 왕으로 세워주세요. 솔로몬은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왜겠습니까? 솔로몬이 누구 아들입니까? 밧세바의 아들입니다. 다윗 왕이 범죄를 저질러서 파렴치한 부끄러운 범죄를 저질러서 낳은 아들이 솔로몬입니다. 적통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솔로몬이 왕이 될 수 있습니까? 그런데 솔로몬이 뭐라고 합니까? 그렇게 해주신다고 약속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러니 나를 왕으로 세워주세요라고 말합니다. 믿음이지. 그 믿음의 후손을 감히 아달랴가, 왕의 마누라가 끊으려 한 다윗의 후손으로 구세주를 보내실 것을 언약하신 하나님의 그 언약, 그 언약을 잇는 대를 끊으려는 겁니다. 매우 중요한 거죠. 매우 중요한 사실입니다. 자, 그러면 다윗의 대를 이어서 왕이 되는 사람들의 삶은 어떻습니까? 어떠했겠습니까? 자, 여기 요아스의 아버지 아하시야는 어땠습니까? 북쪽 이스라엘과 연합해서 우상을 섬기는 북쪽 이스라엘을 도우려고 갔다가 죽었습니다. 아하시야의 아버지 누구죠? 아하시야의 아버지. 아하시야의 아버지도 여호람은 우상을 섬기는 아합과 이세벨에게서 난 딸과 혼인했습니다. 북쪽 이스라엘과 혼인했습니다. 엉망이죠. 여기 요아스는 처음에는 하나님을 잘 섬기지만 나중 가서는 엉망돼 버립니다. 아니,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메시아의 조상이 될 수 있습니까? 무엇을 보여주시려는 겁니까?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구원을 이루실 것을 언약하시고 그 언약을 이루실 메시아, 곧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실 메시아, 보내실 메시아의 조상으로 아브라함을 세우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아브라함이 믿음이 좋았어. 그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믿음이 좋았어. 그것과는 상관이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할 것이다. 이삭과 야곱의 후손으로 할 것이다. 유다의 후손으로 할 것이다. 이 약속입니다. 그렇다고 그들 가문이 믿음을 떠나고 그러지는 않습니다. 유다, 과연 유다가 하나님의 언약을 이을 만한 믿음이 있었던 사람입니까? 아닙니다. 요셉을 팔아버릴 때 사실 야곱의 열두 아들 중에 믿음으로 말하면 누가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이 되어야 합니까? 요셉입니다. 요셉. 요셉이야말로 하나님의 언약을 믿었고 그 언약에서 흔들림이 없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야곱의 열두 아들 중에 유다가 메시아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그 유다는요, 그 형제들이 요셉을 노예로 팔 때 같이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요, 유다에게는 믿음의 사람이 옆에 있었습니다. 그가 누구였습니까? 유다의 며느리였던 다말입니다. 다말이 유다의 가문의 며느리로 들어왔습니다. 첫 번째 남편 죽었습니다. 두 번째 남편 죽었습니다. 왜 죽었느냐? 그 유다의 아들들이요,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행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다말은요, 유다의 가문을 떠나야 됩니다. 유다도 그렇게 말했어요. 떠나라. 근데 다말은 떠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기생으로 자신을 꾸며가지고 시아버지 유다와 동침을 했습니다. 유다는 몰랐지. 나중에 그 사실을 알고 유다가 다말을 죽이려 했습니다. 간음한 여자라고. 그때 이, 이 다말이 유다에게 증표를 보여주죠. 내가 당신과 언약을 맺은 것이 있다 하면서 허리끈과 도장과 지팡이를 보여줍니다. 그게 다 유다의 것이었어요. 유다가 결국은 다말을 받아들입니다. 자, 가나안 여자, 이방인 여인 이 유다가, 저 다말이 어떻게 유다의 가문을 떠나지 않았을까요? 떠나지 못했을까요? 유다의 가문에 있는 제사, 양으로 드리는 희생제물, 이걸 본 겁니다. 가나안에는 없는 거거든요. 이러한 모양과 모습으로 구원을 이루실 하나님의 언약을 본 것입니다. 그 믿음, 이걸 끊는다고요? 이걸 감히 아달랴가 끊는다고요? 하나님께서는 그 언약을 이루시기 위해서 요아스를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그 요아스가 믿음이 좋고 그 요아스가 유다를, 유다에서 남쪽 유다 나라에서 이방신을 완전히 내쫓고 그럴 것으로 아셔서 요아스를 세우신 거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대로 다윗의 후손으로 메시아를 보내실 것이라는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육신의 조상이잖아요. 왜 이렇게 하시는가? 그렇게 하시지 않으면요, 아무나 메시아가 돼버립니다. 아무나. 그래서 당시에요, 우리나라는 가장 많은 성씨가 뭡니까? 김, 이입입니다. 옛날에 다방에 휴대폰 없을 때 전화를 뭐 어디로 해달라 그래갖고 이제 다방에 전화가 옵니다. 그러면 다방에 미스박이 김 사장님 전화 왔습니다 그러거든요. 그러면 백에 백 명까지는 다방에 없었겠구나. 열 명에 아홉 명은 다 쳐다봅니다. 그 정도로 흔한 성이죠. 예수님 오실 때 유대 나라에 가장 흔한 이름이 예수였습니다. 여호수아였습니다. 그러면 다 메시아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당신께서 이루실 구원은 오직 다윗의 후손으로만 보내실 것이라고 언약하셨기 때문에 다윗의 후손이 아니면요, 절대로 메시아가 아니에요. 누가 뭐라 그래도 예수 그리스도는 온 세상 사람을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어떤 화가는요, 갓을 쓴 예수를 그립니다. 그 사람이 바로 운보 김기창 화백입니다. 왜? 예수님은 모든 민족의 구원자시기 때문에. 그럼 그게 과연 맞을까요? 아닙니다. 틀렸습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예수님은요, 절대로 갓 쓰고 도포 입고 오시지 않습니다. 왜요? 다윗의 후손으로 보내실 것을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그런 것에 속으면 안 됩니다. 성경에 기록된 예수 그리스도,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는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대로, 언약하신 그 모습으로 그 대를 끊기 위해서 아달랴가 아하시야의 후손, 곧 다윗의, 다윗의 후손을 끊으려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막내 아들 한 살짜리 요아스를 하나님께서 남겨두신 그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시는 하나님, 그 언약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집요하신 그 믿을 만한 미쁘신 하나님을 우리는 늘 기억하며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